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
안녕하십니까.
자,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근데 사람들 있으면 어떡해? 껴달라 해?
너 근데 안 유명하잖아, 너.
니가 가서 얘기해봐.
너 안 유명하잖아.
아, 맨날 나만 시키.
아니 잠깐.
니가 가서 얘기했지. 아, 맨날 시키기만 하고.
사람들 있으면 껴달라 해, 우리끼리 해.
너 말할 거야?
내가 얘기해?
너가 해야 돼.
너가 해. 너 맨날 우리 시키지 말고.
우린 인지도가 없어.
아, 방우 나 인기 없다며.
그나마 인지도는 너가. 아, 해주세요.
아이. 야, 선상도
아, 진짜 있겠냐?
오!
폭격 끼었잖아.
사람 많은데?
주작하지 마.
여러분, 사람이 많은데? 학생들인가? 와, 평일 오후인데 사람들이,
학생들 같아.
와, 사람들이 한 두 팀 있네. 학생들이네, 학생들. 우리 껴줄까? 학생들인데?
안 올려, 안 올려, 이제.
아웃사이드를 어떻게 들어갔는데 안 들어갔네.
안 들어간다.
<laughs> 걷어낸 거야?
바로.
오! 오랜만이다. 와, 엄청 컸네. 인사 한번 해. 와, 저희 4년 전 유튜브 구독자 1000달이도 안 됐을 때, 그때 성서중에서 같이 축구했던 초등학생이 벌써 고등학생이 됐습니다.
그래. 그래. 자신 없어?
할 수 있어?
형들 배려해주는 거죠.
자신 있어 없어?
동구멍 박살내겠습니다.
네, 추억을 떠올리며 재밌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또 있어, 여기. 그때 초등학교 6학년이었지?
그쵸.
골 넣을 수 있어요? 오케이. 이제 고1. 와, 시간이 이렇게 빠르다. 나는 그때 20대였는데 이제 30이 됐어. <laughs> 고등학생 친구들하고 재밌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
동구멍 화이팅! 아, 동고 화이팅!
<laughs> 잘 부탁드립니다.
김건우. 잘 쳤다.
오, 주고 가, 주고 가, 주고 가.
개 아픈데. 저 맞아봤는데 개 아픈데.
아, 우리 팀 아니네. 우리 팀 누군지 헷갈려. 우리 팀, 우리 팀. 해!
잘 줬다. Good.
우리 팀! 가라!
끌렸다. 끌렸다.
아, 나이스!
끌렸다. 됐다. 우와!
<laughs> 어, 그거 못 받아? 어, 프리킥? 프리킥? 프리킥 한번 차. 프리킥 한번 차자. 아, 나 이럴 때 아니면 못 차. 야, 벽이 없는데?
그대로 슛.
아.
그대로 드리블.
역시다.
자, 올렸어요. 반대 3, 4.
1대1이야, 1대1이야.
반대. 그대로. 아.
뒤에 있어, 너 뒤에 있어.
가까운 빠져나왔고. 그대로. 반대.
오.
됐습니다. 반대.
1대1 먹으면 안 돼. 오.
저쪽.
와. 아. 오, 같은 팀이에요?
자, 김성원.
킹서 간다.
자, 반대로 슛!
노승혁!
오! 슛! 오! 그대로 연결되면서 그대로 1대1!
오, 와.
오.
아, 멘토하니 능력을 발휘를 못하네.
승철아 앞구르기 해줘.
아니, 승철아 넣을 수 있어. 승철아, 너 나가 그냥.
좋았어. 롱 패스 반대.
아, 노승!
좋은 터치.
아, 노승철이
그래서 슛! 아, 키퍼 장면.
승철이지. 승철아, 언제 넣어? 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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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노승혁이 확, 야, 뚫렸는데? 뚫렸는데? 오. 오.
오, 야, 야, 은호야.
와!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진짜 오랜만에 어렸을 때 친구들과 오랜만에 재밌게 뛰었습니다. 오랜만에 뛴 소감이 어떻습니까?
저는 경기 중간에 인원만 있었으면 나가고 싶었어요.
예. 왜?
너무 힘들어가지고.
형 오늘 소감 어떻습니까?
또 말하다 잘라.
아니, 안 잘라.
오케이.
오늘 안 잘라. <laughs> 오늘 안 잘라.
그때 헤더골의 주인공이고요.
<laughs> 아무도 기억 못해.
아, 진짜 기억 못해. 너 근데 오랜만에 우리 처음에 이제 했던 동생들이랑 하니까 보니까 반가워가지고.
응. 그지. 오늘 우리가 안 질 거야. 너희 우리 이기면 근데 햄버거 사줄 수 있어? 그래?
아, 근데요, 저희가요 이길 줄 알고 돈을 안 챙겨.
너 계좌 불러, 계좌 불러.
<laughs> 토스로 보내.
토스로 보내.
초등학생들이랑 할 때 다 있었잖아. 중학교 운동장에서.
햄버거 사주기 싫어가지고 열심히 했잖아.
<laughs> 그때 우리 햄버거 사줬나?
아, 우리가 이겼잖아 그때.
아, 그거 안 사줬지.
그래서 너가 넣었어. 옷 벗으면서 모자이크 처리하고.
어.
피고도
보여줘 동고. 진짜 뭐라 그랬어요?
동고의 인성 논란.
밥 먹으러 가야지.
아, 배고프네.
제우?
돈가스?
돈가스. 아, 홈플러스 푸드코트.
아, 진짜 아까부터 진짜 지분이 돈 플러스에?
아니, 먹고 싶은 거 얘기해봐.
PPL 아니지?
돈가스?
나는 그냥 그래도 오랜만에 만나니까 너네 먹고 싶은 걸로 정할게.
아, 또 와, 나 진짜.
아, 또 갑자기 꾸며한 척한다.
<laughs> 재수없어.
<laughs> 그럼 이제 점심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.